해주시면 저희 노래 만들어드리거든요. 오늘 문자판 어딨죠? 뒤에 있는데. 예, 감사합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예. 감사합니다. CD. 이거는 CD고요. CD가 한 장에 10,000원이란 소리예요. <laughs> 저번에 1,000원 내고 한 장 가져가더라고요. <laughs> 잡히면 죽여버릴 거예요. <laughs> CD 단가가 3,500원인데 10,000원 이 자식이. 예, 그리고 010-3946-1118로 하고 싶은 얘기 아무거나 보내주세요. 여러분들 이야기를 가지고 문자를 만들어 드린대. <laughs> 노래를 만들어 드려요. 아무 얘기나 괜찮아요. 뭐가 있을까? 뭐가 있어? 뭐 맨날 하는 얘기 있잖아. 여자친구가 100일 됐어요? 200일 됐어요? 여자친구가 태어난 지 100일 됐어요. 뭐 이런 얘기.
네.
여자친구 정수리에서 썩은 내가 나요. <laughs> 남자친구 네 아가리에서도 마찬가지.
네.
막 아무 얘기나.
8년 사귄 여자친구가 있는데 한 번도 만난 적이 없어요, 여러분.
뭐야? 왜 자기 얘기하기 어딨어? <laughs> 예, 아무 얘기나 보내주세요. 그럼 여러분들 이야기를 노래 만들어드리니까 편하게 보내주시고요. 그럼 대중가요 한번 부르는 거 어떨까?
좋아요. 어떤 걸 할까요?
제밥. 제밥이야.
아, 내 맘.
야, 너 형 그렇게 쳐다보지 말랬지. 아무리 형이 한심해도 그렇게 쳐다보지 말랬어, 말았어.
기억하고 있겠습니다. 명심하고 있겠습니다.
예, 가끔 얘가 저를요 되게 하찮게 쳐다볼 때가 있거든요. 그 눈빛이 너무 충격적이야. <laughs> 왜? 참아, 참아. 퇴. 이번 노래는요, 어젯밤 이야기라는 우리 방차 형님의 노래예요. 이 노래 아시죠? 어젯밤에 난 네가 미워졌어. 하! 나 완전 좋아 이런 거. 지금 저 우리 관객분께서 새로운 걸 했어요. 어젯밤에 난 네가 미워졌어. 마! 마! 마!
누가요?
저분이요. 어젯밤에 난 네가 미워졌어. 옆에 친구가 하지마 병신아 이러는데. 약간 뭐 어떤 느낌이었냐면 그 1988에서 라미란 씨 같았어요. 우리 다 같이 해보는 거예요. 다 같이 아시겠죠? 어젯밤에 난 네가 미워졌어. 되게 안 할 것처럼 하면서
다예요, 다.
아신 분은 아시겠지만 저희 공연 때 부산 분이 오셨어요. 그래가지고 원래는 아이유가 하하 하는데 어젯밤에 난 네가 미워졌어. 그 부산 분은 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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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혼나는 느낌. 약간 되게 죄송합니다. 오늘 그럼 그 느낌으로 다 같이 어젯밤.